간호학과로 만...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김민수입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오고 싶어 할 만한 학과를 모셔봤는데요. 간호학과입니다.
네.
교수님, 짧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여대 간호학과 최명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학교 보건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이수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저희 학교는 전통이 있기 때문에 교직 과정이 있고요. 교직 과정을 하시려면 일단 일 학년 때 성적이 중요합니다. 성적, 그 다음에 인적성 검사, 면접을 합니다. 거기에서 합격을 하셔야 됩니다. 더불어서 이제 내가, 어, 정교사 이 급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가장 큰 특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 대학이나 교직과정을 운영하는 것들이 아니니까 꼭 학생들이 확인하실 때는 이 학교가 간호학과 중에 교직과정을 이수하는지 여부는 학생이 꼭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많은 학생들도 실습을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요?
음. 이 학년 때 교내 실습을 합니다. 교내 실습에서 기본 간호학이라는 실습을 일 년에 걸쳐서 실습을 하고요. 이때 이제 주사 같은 걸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삼 학년이나 사 학년 때는 임상 실습을 나가요. 임상 실습이라는 거 어떤 거냐면 병원에 직접 나가서 환자를 대하고 거기에서 간호사 선생님들이 어떤, 어, 간호 행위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수도권 대학 병원으로도 실습을 많이 가겠네요?
음. 그렇죠. 수도권 대학으로도 가고요. 일단은 광주 지역이니까 광주 지역에 있는 대학 병원급으로 나가서 저희가 실습을 하고요. 저희 학교는 서울 건국대 병원이나 국립암센터 이미 협약을 맺은 상태에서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어, 교내 실습을 하다가 학, 학교에서 하는 실습보다 임상 실습을 나가면 그 자체 환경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요. 더, 더 재미있겠죠. 네.
많은 학생들은 수도권 대학병원에 취업하고 싶은데 지역 대학이라 걱정이 된다는데 수도권으로도 취업이 가능한 건가요?
음. 음. 네, 이제 저희 학생 수를 한번 전년도 대비를 좀 봤어요. 그랬더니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도권 대학병원에 취업을 하거든요. 그런데 취업을 하려면 제가 이제 권장해주고 싶은 거는 학생들한테 어, 고삼이 끝나면 바로 토익부터 한다, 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가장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시 상담해줄 때도 학생들한테 말해주는 게 토익 점수를 꼭 취득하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간호사 국가고시 합격률은 어느 정도인지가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전국 평균을 보시면 뭐 구십삼에서 구십육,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어, 백 퍼센트가 나올 때도 있는데 가끔 이렇게 한 명씩 슬픈 일이 발생하기도 해요. 그래서 <laughs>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 다음으로는 고시 대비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어떤 거인지 궁금해요.
음. 음, 국가고시 대비를 위해서 모의고사를 실시를 해요. 그래서, 어, 교내나 외부를 거쳐서 한 칠 차 정도 시험을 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캠쿨링 같은 이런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교과목 대비하는 강의들을 실시하고 부족한 교과목을 좀 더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교내에 비엘에스 센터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식으로 운영이 하는지 궁금해요.
음. 네, 일단은 비엘에스라는 말부터 저희가 알아야 되겠잖아요. 심폐소생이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그거를 어, 공부할 수 있도록 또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하는 센터를 어, 대학에 개설을 했습니다. 병원에서 선호하는 자격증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기본적으로 따고 있고요.
그럼 간호학과를 원하는 많은 수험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금 하는 공부가 굉장히 힘드시죠? 근데 조금만 몇 개월만 참으면 나에게 나이팅게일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힘내서 공부하시고 간호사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엘에스 센터도 운영하고 있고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광주여자대학교 간호학과로 오세요.
바로 오세요.